지난 주말 정부는 코로나19 위기 극복을 위해선 다음 달 6일 개학까지 사회적 거리두기를 더 강하게 실시해야 한다는 대국민 담화를 발표했는데요. 전라북도도 이에 발맞춰 강도 높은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보도국 연결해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진철 기자, 전북도에서 어떤 대책 마련한 겁니까?
네, 전북도는 지난 주말 정부가 종교시설과 실내 체육시설, 유흥시설에 권고했던 운영 제한 조치의 대상을 더 넓혔습니다. 전북도는 PC방과 노래연습장, 학원, 콜센터, 영화관 등 5개 다중이용시설에 대해 20일부터 15일 동안 운영 제한을 권고했는데요. 운영 제한 조치 대상은 학원 5천여 곳과 유흥주점 1,000여 곳, PC방 800여 곳 등 모두 14,330곳입니다. 전북도는 14개 시군과 점검반을 편성해 코로나19 위험시설 또는 업종에 대해 수시로 방역이행 상황 점검에 나섰습니다. 이 기간 동안 방역이행 미준수로 적발되면 해당 시설을 폐쇄하거나 벌금을 부과하고 확진자 발생 시 손해배상 청구 등 강력히 조치할 계획입니다.
네, 또 이 전북도 10번째 코로나19 확진자의 감염 경로와 감염원이 미궁에 빠진 상황이잖아요. 전북도가 이를 밝히기 위해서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전북도는 23일 도내 10번째 코로나19 확진자인 A씨의 감염 경로와 감염원을 찾아달라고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전주시 우아동에서 식당을 운영하는 A씨는 지난 6일 첫 증상 발현 이후 18일 양성 판정을 받았는데요. A씨는 증상 발현 후에도 식당을 운영하고 병원 2곳과 헬스장, 농협, 대중사우나 등을 다녔습니다. 도 관계자는 A씨에 대해 역학조사를 진행했는데 확인할 수 있는 한계가 있었다며 A씨의 진술과 위성 위치 추적 자료 등을 토대로 감염 경로를 파악해달라고 전주 덕진경찰서에 요청했다고 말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의 이진철 기자였습니다.